이용식의 딸 이수민이 출산 소식을 전하며 기뻐해야 할 순간에 이용식이 눈물을 흘렸다. 이 사연은 많은 이들의 궁금증을 불러일으키며 감동적인 이야기를 드러냈다. 이수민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제가 드디어 엄마가 되었네요 라며 출산 소식을 알렸다. 그녀는 많은 분들의 기도 덕분에 이쁜 천사를 만났다 고 감사의 마음을 전했다. 출산은 서울 신사동 호산 여성병원에서 이루어졌다. 아기는 삼 점 삼 킬로그램으로 건강히 태어났으며 이수민은 남편의 도움으로 회복 중이다. 이수민은 출산 삼 일째 되는 날 에스엔에스로 소식을 공개했다. 할아버지가 된 이용식은 한 매체와의 통화에서 감격을 드러냈다. 이용식은 세상에 이런 일이 나한테 올 줄 몰랐다 고 말했다. 그는 손녀가 최고의 선물이라며 기쁨을 감추지 못했다. 지방에서 올라오며 만난 이들이 손녀 이야기를 했다고 전했다. 그는 국민 모두가 손녀처럼 생각한다 며 감동을 나눴다. 손녀를 본 순간을 떠올리며 이용식은 첫날은 내 얼굴, 둘째 날은 수민이, 오늘은 원혁을 닮았다 고 말했다. 그는 딸을 키운 보람이 있다 며 뭉클해했다. 이용식은 수민이가 어버이날 큰 선물을 줬다 고 전했다. 그는 세상에 하나뿐인 딸을 가장 사랑한다 며 눈물을 흘렸다. 칠십삼 세 이용식은 과거 방송에서 오래 살고 싶다고 밝혔다. 그는 손녀를 무릎에 앉히고 싶다는 소망을 전했다. 이수민의 임신 소식 당시에도 이용식은 눈물을 보였다. 그는 최고의 선물이라며 감격했던 순간을 떠올렸다. 그러나 손녀의 탄생에도 눈물을 흘린 이유는 안타까운 사연 때문이었다. 이수민의 임신과 출산 과정은 순탄치 않았다. 임신 십육 주 차의 이수민은 극심한 두통으로 새벽 두 시 응급실을 찾았다. 남편 원혁은 아내의 고통에 안절부절했다. 이수민은 진통제를 처방받았지만 네 시간 뒤 효과가 떨어지며 다시 아팠다. 그녀는 삼십칠 점 팔 도 고열과 뼈마디 통증을 호소했다. 목 아픔과 누런 콧물, 관절통, 근육통이 심각했다. 결국 병원에서 수액을 맞으며 기진맥진한 상태가 됐다. 이수민은 아기만 영향받지 않으면 좋겠다 며 모성애를 드러냈다. 집으로 돌아왔지만 머리가 터질 듯한 통증이 재발했다. 더 강한 약은 아기 때문에 먹을 수 없었다. 이수민은 축농증으로 코가 막혀 숨쉬기조차 힘들었다. 그녀는 머리가 쾅쾅 내리치는 듯하다 고 말했다. 센 항생제를 먹지 못하며 고통 속에서 버텼다. 이비인후과에서 코 세척을 하고 산부인과에서 수액을 맞았다. 이수민은 병든 몸을 회복하기 위해 안간힘을 썼다. 큰 고비를 넘긴 이수민과 원혁은 지쳤다. 이용식은 딸의 임신 소식부터 죽음의 공포를 느꼈다고 고백했다. 이용식은 딸의 임신에 과도하게 오열했다. 그의 눈물은 단순한 기쁨이 아닌 깊은 사연에서 비롯됐다. 과거 이수민의 결혼식에서도 이용식은 눈물을 참지 못했다. 그의 삶에는 특별한 이야기가 숨어 있었다.
천구백구십 년대 이용식은 뽀식이로 사랑받는 코미디언이었다. 푸근한 이미지로 대중의 큰 사랑을 받았다. 어느 날 녹화 준비 중 갑작스런 가슴 통증을 느꼈다. 굵은 쇄골이가 가슴을 찌르는 듯한 고통이었다. 몸을 펴지 못하고 호흡이 어려워졌다. 급히 병원에 간 그는 급성 심근경색 진단을 받았다. 긴급 수술에 들어갔고 가족은 수술실 앞에서야 도착했다. 당시 여섯 살 이수민은 아빠를 보며 놀라 울었다. 이수민은 눈을 감고 아빠를 위해 기도했다. 수술 후 의사는 오 분만 늦었어도 위험했다. 고 전했다. 이용식은 딸의 기도를 보며 천사의 응원을 느꼈다. 그는 그 덕분에 무사했다고 믿었다. 심근경색 당시 이용식은 죽음의 공포를 느꼈다. 그는 여섯 살 딸을 두고 떠나면 어떡하나 생각했다. 이수민은 팔 년 만에 얻은 소중한 외동딸이었다. 이용식은 투병 중 아내와 딸에게 고마움을 전했다. 아내에게는 간병하느라 애썼다. 고 말했다. 그는 가족은 강하다. 며 건강히 오래 살자고 다짐했다. 이수민에게는 너를 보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아빠 라고 전했다. 그는 딸의 말이 천사보다 예뻤다고 말했다. 위험을 넘긴 이용식은 건강관리에 힘썼다. 하루 몇 갑 피우던 담배를 끊고 생활을 바꿨다. 그러나 가슴 통증이 간헐적으로 찾아왔다. 그는 가족에게 알리지 않고 혼자 병원을 다녔다. 연예인 생활의 불규칙함은 건강을 위협했다. 만성 피로로 혈압 이상이 생겼다. 어느 날 시야가 휘어지고 검은 잔상이 보였다. 피곤함으로 여겼던 그는 병원을 늦게 찾았다. 골든타임을 놓친 그는 눈혈관이 막혔다. 뇌경색으로 한쪽 눈이 실명되는 망막혈관 폐쇄를 겪었다. 이용식은 이 사실을 가족에게 숨겼다. 이수민은 나중에 기사를 통해 아버지의 실명을 알았다. 이수민은 길가에 주저앉아 오열했다. 그녀는 가족의 연이은 건강위기를 트라우마로 안고 있었다. 할머니는 심장마비, 할아버지는 심근경색으로 세상을 떠났다. 한 달 뒤 아버지도 심근경색으로 쓰러졌다. 이수민은 아빠의 건강이 평생 트라우마라고 말했다. 그녀는 아버지의 실명을 몰랐다가 충격받았다. 이수민은 아빠의 병원 스케줄에 동행했다. 데이트 중에도 아빠의 건강이 걱정돼 집중하지 못했다. 친구들과의 여행도 가지 않았다. 그녀는 아빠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여겼다. 이수민은 이용식에게 운동을 권했지만 그는 헬스클럽을 싫어했다. 그녀는 아빠를 설득하기 위해 노력했다. 이수민은 사십 킬로그램을 감량하며 아빠도 할 수 있다. 고 독려했다. 디엔에이 검사로 운동 유전자를 확인했지만 이용식은 여전히 운동을 피했다. 이수민은 아빠가 큰 옷만 찾는다. 며 아쉬워했다. 그녀는 예쁜 옷을 입히고 싶었다고 말했다.
결국 이수민은 금상담소에 출연해 아빠에 대한 불만을 털어놨다. 그녀는 어린 시절 아빠의 심근경색을 떠올렸다. 아빠가 엄마를 부르던 목소리가 기억난다 고 말했다. 병실에 카메라가 몰려든 순간 큰일을 알았다. 이수민은 악몽에서 이용식 사망 뉴스를 본다 고 밝혔다. 꿈에서 깨면 아빠의 숨소리를 확인한다. 오은영 박사는 이수민의 불안이 부모로부터 독립되지 않은 심리라고 진단했다. 그녀는 이용식을 통제하려 했다. 이수민은 부모님과 떨어질 이유를 모른다 고 말했다. 그녀의 목표는 부모님과 오래 사는 것 이었다. 이수민은 이용식 같은 아빠는 없다 고 말했다. 그녀는 아빠가 칠십이 넘어 시간이 무섭다 며 울었다. 이수민의 효심은 칭찬받을 만했다. 그러나 부모는 언젠가 떠나기에 딸의 미래가 걱정이었다. 이수민은 원혁과 결혼 후에도 부모님과 합가했다. 그녀는 부모와 떨어지기 싫어했다. 이용식은 딸의 결혼, 임신, 출산 소식에 모두 오열했다. 그의 눈물은 애틋한 부녀 관계에서 비롯됐다. 이수민을 팔 년 만에 얻은 이용식은 딸의 출산 고난을 걱정했다. 출산 소식에 긴장이 풀리며 눈물을 흘렸다. 이용식의 아내 김혜선은 할머니가 되고 싶었다 고 말했다. 그녀는 손녀의 탄생에 큰 기쁨을 느꼈다. 이용식은 손녀를 보며 수민이를 키운 보람을 느꼈다. 그는 국민 모두가 손녀를 축하한다고 믿었다. 이수민의 출산은 가족에게 큰 선물이었다. 그녀는 고난을 이겨내며 건강한 아기를 낳았다. 이용식은 딸과 손녀를 위해 오래 살고 싶다고 다짐했다. 그의 눈물은 사랑과 감사의 표현이었다. 이수민은 모성애로 아기를 지켰다. 그녀는 병중에도 아기만 무사하면 된다 고 말했다. 원혁은 아내의 곁을 지키며 든든한 버팀목이 됐다. 그는 이수민의 고통을 함께 나눴다. 이용식의 건강 트라우마는 이수민에게 깊은 영향을 미쳤다. 그녀는 아빠의 건강을 늘 걱정했다. 이용식은 딸의 효심에 감동받았다. 그는 수민이 덕분에 행복하다 며 딸을 자랑스러워했다. 이수민의 출산은 가족의 사랑을 더욱 깊게 했다. 손녀의 탄생은 모두에게 기쁨을 안겼다. 이용식은 과거 죽음의 공포를 이겨냈다. 그는 딸과 손녀를 위해 건강을 지키려 노력한다. 이수민은 아빠의 건강을 위해 잔소리했다. 그녀의 노력은 가족 사랑의 증거였다. 이용식은 손녀가 세상 최고의 선물이라고 말했다. 그의 눈물은 기쁨과 감동의 표현이었다. 이수민의 출산 과정은 험난했지만 결과는 행복이었다. 그녀는 강한 모성으로 새 생명을 지켰다. 이용식 가족은 서로를 향한 깊은 사랑으로 뭉쳤다. 손녀의 탄생은 그 사랑의 결실이었다. 이수민은 아빠와 오래 함께하고 싶다 고 말했다. 그녀의 소망은 가족의 행복이었다. 이용식은 딸의 출산에 가장 사랑한다 고 전했다. 그의 마음은 가족에 대한 헌신으로 가득했다. 손녀의 건강한 성장과 이용식 가족의 행복을 기원한다. 이수민의 출산은 모두에게 축복이었다.